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는 다른 요한계시록에서 천사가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나 배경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다른 요한계시록에서는, 다른 구절에서는 천사가 내려올 때 무서움과 놀라운 권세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판이 임박할 때 그 진노의 잔과 진노의 대접 등, 진노의 나팔 등을 가지고 이제 찾아오는데, 오늘 본 말씀인 십팔 장 일 절에서는 큰 권세를 가졌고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팔 장 일 절에서 나오는 이 천사는 하늘로부터 파송된 이런 천사입니다. 많은 그러한 권세와 그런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 왔는데, 그 영광으로 인하여서, 사단으로 인하여서 어두웠던 이 땅이 이제 밝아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단으로 인하여서 이 어두워진 그 세상의 모습들을 이제 이 절부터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천사가 내려왔을 때 눈앞에 보이는 어, 세상은 당장의 이와 같이 다 무너지고 없어지고 패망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기에 정말 보기에 아름답고 정말 그 하나님께서 정말 택하신 그런 귀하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세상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진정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면 이곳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이고 사마리아와 니느웨이며 예루살렘과 바벨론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이 최전성기를 맞이하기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이 바벨론이 패망할 것이라는 말씀을 전해, 전해 듣게 됩니다. 무려 이백오십 년이 지난 후에야 바벨론이 가장 왕성한 그 시기가 임박함에도 불구하고 그 가장 발전한 그 바벨론의 그 최전성기 이백오십, 이백오십 년 전에 이와 같은 말씀을 이사야서 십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 주십니다. 열국의 영광이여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벨론은 이사야서가 이 말씀을 받은 이후에 계속하여 발전하는 도시였습니다. 점점점 전 세계의 최대 강대국으로 이제 변하고 발전하는 그 도시인데, 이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했을 때 과연 이것을 믿고 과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사야 선지, 이사야처럼 이 세상 가운데 정말 발전하고 발달된 번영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그러한 권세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번영보다도 또한 그 뒤에 숨겨진 본 모습을 온전히 깨달아 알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그 한계가 없이 번영을 누리고 있어 보이며 그 발전의 끝은 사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그 아름다운 겉모습 뒤에 이와 같이 부패하고 무너질 때가 있다는 것을 믿음의 눈을 통해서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이 아무리 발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그곳은 귀신이 머무르는 곳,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더럽고 가증한 새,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한 후에 그곳에는 정말로 사람이 거처할 수 없이 음산하고 더러, 더러운 곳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문명이 발전하고 문화가 발전하면 살기에 더 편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질과 또한 인간에 대한 신뢰는 이십 세기 초에 일어난 두 번의 세계대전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문명과 또한 문화가 발전했지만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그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에 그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왜 바벨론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절에 보면 그 음행의 진노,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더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 절에서 말하는 것 같이 이 바벨론의 멸망의 그 원인은 뭐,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상숭배, 도덕적인 타락, 사치가 바로 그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멸망을 선포받은 모든 나라들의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은 사실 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섬겼으며 도덕적으로 타락했고 이웃을 섬기지 않으며 허영과 사치를 했던 그것이 바로 그 구약에서 또한 여러 가지 성경에서 보고 있는 하나님께 심판받았던 그 공통적인 요소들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상숭배, 즉 영적인 음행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신 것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다른 신을 찾아서 떠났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창조하신 이 인간이 하나님 외의 것을 또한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으셨습니다. 사단은 그 인간을 통해서 끊임없이 유혹하고 영적으로 음행을 조장하고 있으며 그로 말미암아서 인간이 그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음행과 진노의 잔을 받게 된 것을, 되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도덕적인 타락입니다. 얼마나 인간들이 타락했냐면 오늘 본 말씀의 십삼 절에 보는 것처럼 계피와 향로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대 로마에서, 로마, 로마 시대에서는 이 노예는 영, 영을 지니지 않는 그런 물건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인들은 영혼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삼십삼 절에서 보는 것처럼 종뿐만 아니라 자유인들까지도 물질로 매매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부를 출적하는 행위가 사람의 그런 인격과 존재를 존중하지 않는 그 시대가 되, 되, 되었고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경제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는 이와 같이 타락한 자본주의 사회가 됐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 번째로는 사치입니다. 이 사치는 교만함의 외적인 표현일 뿐만 아니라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주의의 그런 증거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멸망의 선포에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치와 방종은 자신을 신으로 섬기거나 물건들을 신으로 섬긴 데서 나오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범죄한 아담 이후에 우리에게 들어온 더러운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사치와 방종을 위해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이와 같은 이 바벨론의 멸망과 그 원인을 보는 우리들은 남들과 다르게 사는 것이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악한 행위에 물들어 있을 때 이를 온전히 거부하면 나만 왕따가 되고 소외당하고 있지는 않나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다른 모든 사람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이 행동하고 있는 비도덕적인 행동을, 행동을 자주 접하게 되면 나도 그와 같이 행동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도덕적인 불감증에 걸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사치와 방종에 빠져 있으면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보다는 저것이 난 옳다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이와 같은 사치와 도덕적 타락, 우상 숭배는 결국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바꾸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를 원하시며 세상과 구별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심판이 가까운 이 시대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증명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 유업으로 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또한 그와 같이 경계하고 하나님의 택하신 그러한 거룩한, 거룩한 백성으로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세상이 이제 멸망을 앞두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당신의 택하신 백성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부르신지에 대해서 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이제 중요한 말씀이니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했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난 성도로서 세상과는 구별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백성아 라는 호칭은 하나님이 친히 택하신 하나님의 소유 곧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실 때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 전체에 걸쳐서 죄에서 벗어나라, 떠나라, 나오라라는 명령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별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이 음녀 바벨론을 향하여서 그 사치의 세력 또한 음녀의 세력 허영의 시장에서 영적으로 이제 떠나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음녀 바벨론으로부터 탈출해야지만이 음녀 바벨론이 받을 재앙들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사치의 세력인 음녀 바벨론의 죄에 참여한다면 그는 곧 하나님의 심판으로 발, 발생하는 재앙까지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음녀 바벨론으로부터 탈출해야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 속한 백성은 가장 보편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이 구별하시고 성스럽게 또한 구별하신 존재로서 결코 재앙을 받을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음녀 바벨론으로부터 탈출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떠나라, 그다음 벗어나라, 재앙을 받지 말라라는 이 문자적인 의미로만 받아들여서 내가 살고 있는 도시와 이 그 함께 어울리고 있는 이곳을 실제적인 장소를 떠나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악한 곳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향하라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맞습니다. 우리는 이 제약으로부터 결국 분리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아담의 범죄 이후에 주님이 오시기 바로 직전까지 우리에게 죄악에서 벗어날 것을 지금 요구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거기서 나오라는 명령은 사실 계시록만의 명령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씀이 더욱 소중한 것은 주님 오실 날이 이제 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죄악에서 벗어나 멸망이 아닌 구원에 이르기를 힘써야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이 성도는 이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최후의 심판이 임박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존재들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가슴에 맺힌 원한을 풀어주실 날이 이제 임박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종말이 임박한 순간에 우리는 본절에서도 이 사 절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 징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시는지 애타게 부르짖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 백성아 라고 부르시면서 이제 마지막 그 심판의 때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때가 임박했는데 그 자신의 백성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돌이킬래야 돌이킬 수 없는 그 시기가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백성아 라고 부르시면서 자신의 택하신 백성만큼은 어찌하든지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보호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말로 그 울부짖음이 이곳에서 우리는 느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다시 한번 찾고 찾, 찾고 계시게, 찾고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제발 죄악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바른 길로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이 세상의 죄악이 극에 달하고 정말 그 죄악이 쌓이고 쌓여서 하늘에 닿을 것 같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님 앞에 아직도 돌아서지 못하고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자신의 백성으로서 삼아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순간까지도 이 하나님은 그 자신의 백성을 향하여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때가 임박하기 전에 하나님께로 또한 돌아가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바로 마땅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의 도리라는 것을 이제 알아야 됩니다. 오 절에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그때는 바로 무엇이냐면 그의 죄가 하늘에 사무칠 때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악이 너무 많고 부패가 극에 달아서 그 죄악을 쌓고 쌓았더니 하늘에 닿을 정도로 가득 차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하기 직전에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라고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범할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죄악과 세상의 부패를 참고 참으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그 죄악을 아예 눈 감아 주시고 없던 것으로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악인들의 죄악과 불의를 기억하시다가 이제 그때가 임박했을 때, 임박하게 된다면 공의와 정의로 그 심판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죄를 기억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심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심판이 아닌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사실 우리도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죄를 간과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유월절 그 어린 양의 피리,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pass over, 넘어, 넘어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유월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는 자는 바로 이와 같이 우리의 죄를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죄가 기억되고 갑절로 그의 행위에 대해서 갚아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끝이 없고 긍휼과 자비하심이 풍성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거역하고 교만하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는 자들에게는 최후의 날에는 갑절로 그 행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보응의 법칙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그러한 음성을 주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십팔 절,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자신이 또한 내 죄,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원수들을 보응하시고 그 죄에서 심판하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행위에 대해서 심판하고 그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악인들에 대해서 분명하고 엄격하게 심판하시고 진노의 그 죄의 결과를 또한 보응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심판하시고 그에 마땅한 행위로 그 대가를 치르시게 하실 때 믿는 자들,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 그 주님의 자녀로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신앙의 정절을 지키다가 때로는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이 이제는 그저 내, 나를 괴롭히고 따돌리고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하나 그 어려움이 이제는 순교로, 순교를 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러한 자녀로서 이 땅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결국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기도가 결국 하나님 앞에 기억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하나님이 그 순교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그 절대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순수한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지막 기쁨에 참여할 것을 온전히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고백한 것처럼 이 바울은 그 삶의 마지막 받을 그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할 것을 온전히 바라보고 지금 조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신앙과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국에는 승리의 면류관을 주실 것을 또한 바라보고 고단한 삶을 끝까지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우리는 또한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칠 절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 아닌 그 세상의 것을 추구하고 따르는 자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칠 절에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여기서 여왕은 통치하다, 다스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앉다는 것은 이제 좌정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마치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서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시 음녀 바벨론이 세상 만물의 권세를 잡고 다스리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정말 여기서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여왕으로 앉아있다라고 합니다. 그에게는 고통과 애통함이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지금 음녀 바벨론에게, 바벨론이 이제 여왕이 아니라 과부가 될 것이고 영화롭고 사치하는 삶이 아니라 고통과 애통함이 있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그 눈에 보이기에 그의 삶이 정말 영화로워 보이고 정말 그 모습이 정말 따라가, 따르고 싶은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모든 심판을 하실 때 그는 여왕이 아니라 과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 소망을 두고 그것을 추구하고 따르는 자의 삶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의 때에 그 이 땅에서의 모든 영광이 다 주님의 심판 앞에서 다 무너져 내릴 수 있음을 이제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정말로 음녀 바벨론이 내 마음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좌정하시고 통치하시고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할 때야지만이 이제는 온 세상의 만물의 주인이시오 또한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십니다. 그리고 이 땅을 이제는 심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팔 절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맞습니다. 하나님은 음녀 바벨론의 그 착각과는 다른 실제적으로 강하시고 이 땅을 심판하시고 또한 천지의 주관자이십니다. 자시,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난 착각하고 난 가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음녀 바벨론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가신 권능으로 말미암아 심판하실 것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심판주이십니다. 따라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봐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내 눈에 보이는 것, 때로는 가장하는 것, 그 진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자신이 무엇인, 무엇인가 정말 영화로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마지막으로 심판하실 영원한 그런 통치자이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이, 이 심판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런 시간표와 하나님의 예정하신 가운데 이 땅에서의 삶이 언젠가는 끝날 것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그 시간이 이제 임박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주님께 돌이킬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불의와 제약들을 바라보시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정하신 때까지 길이 참으시지만 이 부패한 권력들과 불의한 나라들의 또한 타락한 인생들을 볼 때 그 제약을 갑절로 갚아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멸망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분명히 말씀하신 것 같이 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 하나님의 그런 거룩, 하나님께서 성별하게 거룩하게 구별된 이 하나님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혼탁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런 예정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우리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